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사와 현대를 뒤흔든 사기 사건으로 이름을 남긴 여성 탑 파이브를 소개합니다. 과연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을까요? 첫 번째는 가짜 상속녀 안나 소로킨입니다. 뉴욕 상류층을 속이고 호텔과 은행에서 수백만 달러를 사취했죠. 넷플릭스 드라마 인벤팅 애네로도 유명합니다. 두 번째는 테라노스의 창업자 엘리자베스 홈즈. 그녀는 혈액 한 방울로 질병을 진단할 수 있다고 주장하며 투자자들을 속였고 수십억 달러의 가치를 이끌었지만 결국 모두 거짓으로 밝혀졌습니다. 세 번째는 프랑스의 마담 드라 모트 다이아몬드 목걸이 사건을 조작해 왕비 마리 앙투아네트를 궁지로 몰아넣으며 프랑스 혁명의 불을 지폈습니다. 네 번째는 서부의 범죄 여왕 벨스타입니다. 미국 서부에서 무법자로 활동하며 도둑과 사기꾼 집단을 이끌어 여성 갱단의 전설로 불렸죠. 마지막은 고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 그녀는 권력을 위해 다양한 정치적 술수를 사용하며 로마의 거물들을 매혹시키고 자신의 목적을 이루었습니다. 일부는 그녀의 전략을 사기로 보기도 하죠. 이 여성들은 모두 각자의 방식으로 큰 논란을 일으키며 역사에 이름을 남겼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만나요.